다음은 이제 PPA 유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PPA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실제로 전력과 인증서를 함께 공급받는 직접 PPA 형태가 있습니다. 먼저 재생에너지 구매자는 이제 developer에게 재생에너지 PPA 계약을 하게 되면 PPA 비용을 지불하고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를 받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developer는 재생에너지 개발자로 보시면 되고, 이제 PPA 같은 경우는 재생에너지 개발자와 그리고 이제 실제로 전력을 사용하는 기업 간의 계약을 통한 전력 구매 계약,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PPA 계약을 통해서 그 기업이 developer에게 비용을 지불하게 되면은 생산된 재생에너지는 일반적으로는 직접 이제 기업에게 가지 않고 그 각 국가에 있는 전력망으로 들어가고 이 전력망을 통해서 기업에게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는 보통 뭐 전력 판매 사업자가 있는데, 이 전력 판매 사업자가 PPA로부터 나온 재생에너지원과 그리고 이제 PPA를 계약한 기업이 실제로 전력을 더 많이 사용할 경우에는 그 부족한 부분까지 채워가지고 전력을 공급하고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업 구매자는 재생에너지 공급에 대한 그 전력 판매자의 서비스의 요금과 그리고 아무래도 그 본인들이 직접 설치한 선로가 아니라 기존에 있던 전력망을 사용하다 보니 이런 전력망 요금을 추가로 지불하면서 이런 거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국내에는 이렇게 그 말씀드렸던 direct PPA에 속하는 두 개 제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한전에서 주도하고 있는 제3자 PPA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전력거래소에서 이제 주도하고 있는 그 직접 PPA가 있습니다. 두 개의 컨셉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3자 PPA 같은 경우는 이제 developer랑 기업 구매자 사이에 한전이 중간에 껴가지고 중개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직접 PPA 같은 경우는 이제 developer와 기업 구매자 사이에 재생에너지 공급 사업자라는 그 새로운 주체가 들어가서 한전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이렇게 그 PPA 제도를 통해서 재생에너지를 공급받음으로써 RE100 이행을 위한 어떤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virtual PPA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Virtual PPA는 실제로 전력을 공급받는 계약은 아니고 이제 기업이랑 developer가 이제 PPA라는 계약을 통해서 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를 받고 그리고 PPA 가격과 developer가 재생에너지를 판매하는 전력 도매 시장가의 그 차이만큼을 통해서 차액 정산, 그러니까 이제 뭐 CFD라는 컨셉으로 이제 계약이 이루어지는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virtual PPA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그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이 PPA를 통해서 전력을 조달받지 않다 보니까 기업 구매자는 뭐 utility나 그리고 이제 뭐 전력 판매 사업자를 통해서 전력 시장에서 전력을 이제 사용할 전력을 구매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virtual PPA 계약을 통해서 이제 본인이 필요한 재생에너지의 인증서를 받게 됩니다. 판매자는 생산한 재생에너지를 본인이 위치한 전력시장에 판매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왜 본인이 위치한 전력시장이라는 표현을 썼냐면은 사실 우리나라는 그 RE100에서 규정하는 single market상 단일 마켓으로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제 유럽이나 북미 지역 같은 경우는 단순히 하나의 나라뿐만 아니라 그 주변국들까지 하나의 single market으로 이제 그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그 AIB 회원국들이 하나의 나라로 하나의 single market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 본인의 이제 공장이 헝가리에 있더라도 이제 스페인 같은 경우 이제 같은 AIB 그 회원국에 있기 때문에 스페인에 있는 전력 재생에너지 발전소와 이런 virtual PPA 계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스페인과 헝가리의 케이스라면은 왼쪽에 있는 기업 구매자는 헝가리에 위치한 곳으로 보면 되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재생에너지 발전소는 스페인에 있는 발전소로 보시면 되는데, 재생에너지 발전소가 생산한 전력을 이제 본인이 위치한 스페인 전력시장에 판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판매자는 생산한 재생에너지를 그 스페인 도매 가격으로 이제 지불을 받게 되고, 여기서 생기는 그 PPA 가격과 그리고 그 developer가 전력시장에 판매한 도매 가격 그 차이를 통해서 이제 차액 정산으로 이 계약이 이 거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그 PPA 계약 가격이 이제 뭐 40불인데 developer가 그 도매 시장의 전력을 45불에 팔게 되었으면은 그 PPA 가격과 도매 시장의 차액만큼 이제 5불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 차액만큼 developer가 기업 구매자에게 돈을 주게 되고, 만약에 도매 시장에 판매한 가격이 이제 PPA 가격보다 낮은 35불일 경우에는 그 차액만큼 재생에너지를 구매한 기업이 디벨로퍼에게 보상을 해주게 되는 컨셉입니다. 그리고 생산된 그 재생에너지를 통해 발급받은 EAC는 이제 PPA의 목적이 결국 재생에너지에 대한 인정을 받고 뭐 RE100이나 이제 탄소 중립을 도달하는 거기 때문에 그 EAC는 기업 구매자에게 전달이 되게 되고, 기업 구매자는 이렇게 전달받은 EAC를 통해서 뭐 RE100이나 뭐 탄소 중립 이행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virtual PPA에 대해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반도체나 배터리 쪽 비즈니스 하는 기업들이 해외에 좀 많은 공장을 짓다 보니까 이렇게 좀 virtual PPA에 대해 좀 더 추가 슬라이드를 넣게 되는데, virtual PPA 같은 경우는 이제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크게 네 가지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대규모 이제 공간의 제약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큰 규모의 프로젝트와 계약을 함으로써 규모의 경제로 비용 절감과 그리고 차익 정산을 통한 수익 창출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재생에너지 발전소가 꼭 부하와 같은 위치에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운영에 있어서 굉장히 뛰어난 유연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는 이제 단일 거래를 통해서 여러 사업장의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이 PPA를 통해서 결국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신규 재생에너지 발전소를 짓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최근 외부에서 가장 좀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그 재생에너지의 부가성에 대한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이제 어떻게 재생에너지를 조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 조직에 대한 간단한 설명인데, 뭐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컨설팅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16기가와트 이상의 PPA를 계약한 것이 있다. 이 부분만 좀 강조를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은 저희는 이제 기업의 재생에너지 목표 달성을 위해서 뭐 전략부터 조달, 그리고 운영 관리에 걸친 전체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떤 독립적인 어드바이저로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화면에 있는 어떤 뭐 재생에너지 디벨로퍼나 뭐 이제 태양광 풍력 기자재 사업자, 그리고 전력 공급 사업자나 이제 관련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독립적인 위치에서 고객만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제공하는 그 재생에너지 관련 서비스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략부터 이제 운영까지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뭐 기업이 어떻게 재생에너지를 조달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로드맵부터 그리고 RE100 달성을 위한 시나리오, 그리고 어떻게 재생에너지를 조달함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조달에 대한 컨설팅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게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의 대표적인 두 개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기업이 위치한 시장에서 어떤 옵션들이 가장 최적화고 그리고 기업의 상황에 맞는 옵션인지를 저희가 분석을 해드리고, 나아가서 뭐 PPA라는 옵션을 선택했을 때 그 PPA를 계약하기 위해서 뭐 어떤 부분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어떤 디벨로퍼에게 접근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어떻게 평가하고, 그리고 최종 이제 계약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계약 협상을 하는 부분까지 저희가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조금 전 말씀드렸던 첫 번째 해당하는 서비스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각각에 대한 옵션들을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 옵션을 그리고 기업의 목표를 이제 이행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어떤 이제 시나리오로 접근해야 되는지를 설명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실제로 조달에 대한 컨설팅을 해드리는 부분인데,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성공적인 계약을 위해서 어떤 이해관계자들이 이제 이 조달에 포함이 돼야 되는지, 그리고 그분들이 어떤 걸 알아야 되는지를 저희가 이제 교육을 시켜드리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시장에 나가서 어떤 디벨로퍼가 있고 이제 어떤 프로젝트가 있는지를 저희가 찾아드리고, 그 고객이 원하는 조건을 가진 프로젝트를 이제 발굴해가지고 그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경제성, 리스크를 저희가 분석하고 평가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가격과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 계약에 대한 조건들까지 협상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PPA가 이제 가장 좀 트렌드다 보니까 저희 PPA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는 크게 그 내부적인 어떤 접근과 외부적인 접근 두 가지 트랙으로 가고 있는데, 내부적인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clears throat> 이해관계자분들에 대한 교육과 의사결정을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내부적으로 승인 절차에 문제가 없이 잘 진행이 될 수 있고 최종 승인까지 잘 결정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외부적이라고 하면 이제 시장에 대한 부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각 시장에 어떤 기회가 있는지를 발굴해드리고, 그리고 저희 이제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각 시장별로 재생에너지를 개발하는 다양한 디벨로퍼들의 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풀에 이제 RFP를 발행을 하고 기업이 원하는 조건을 가진 프로젝트를 찾아드리고, 그 프로젝트에 대한 위험성과 경제성을 분석해가지고 실제로 계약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텀 시트 협상, 그리고 실제로 PPA 계약 협상까지 해서 성공적인 계약을 도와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이 가지고 있는 재생에너지 플랫폼들입니다. 크게 5가지로 보시면 되는데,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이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에 3개의 자이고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재생에너지를 조달하기 위해서 그 필요한 부분에 대해 이제 스터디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이전에 말씀드렸던 자문 서비스가 필요 없는 이제 간단한 계약에 대해서는 저희 플랫폼을 통해 계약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그리고 이제 큰 규모의 기업이 아니라 뭐 조금 규모가 작은 중소기업 같은 경우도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탄소 배출량을 추적하고 뭐 기업의 넷 제로나 탈탄소화에 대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리고 실제로 그 목표를 이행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solution provider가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들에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주는 플랫폼이 있고, 그 다음으로는 기업의 에너지 지속 가능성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리소스 어드바이저라는 플랫폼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뭐 기업의 탄소 배출량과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모두 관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microgrid를 관리하는 플랫폼이 있는데, 이제 microgrid 같은 경우는 분산 자원을 관리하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출력의 간헐성이 있기 때문에 그 실제로 재생에너지를 많이 사용할수록 이제 부하와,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를 잘 맞춰서 운영의 효율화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가 그렇게 재생에너지 설비가 늘어났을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제 그런 설비를 운영하고 최적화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로 microgrid, EcoStruxure Microgrid Operator랑 그리고 이제 어드바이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슈나이더 일렉트릭과 어떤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었을 때, 저희의 도움을 받았을 때 이제 어떤 좀 장점들이 있는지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페이지입니다. 이제 앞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명확한 전략을 제시를 해드릴 수 있고, 그리고 성공적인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을 다 지원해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독립적인 위치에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다 보니까 디벨로퍼나 이런 어떤 다른 사업자에게 영향을 받지 않고 제 고객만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재생에너지 서비스에 대한 성과인데요. 주요 성과로는 저희가 그 PPA solution provider 시장 조사에서 이제 1위를 차지했었고, 저희 컨설팅 서비스를 받아서 재생에너지를 조달한 곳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